안녕하세요. 착하게 말하기 착말입니다. 우선 제 룬은 이렇게 들었고, 이번에 제가 상대할 탑 챔프는 피오라죠. 이번에 뭐 피오라 상대할 때는 뭐 일라오이 할 때는 뭐 가장 좋은 템이라고 뽑을 수 있는 게 선템으로 불클이긴 한데, 저는 도벽룬을 들었기 때문에 제 피오라 같이 움직임이 조금 좋은 챔프들 상대로 한번 선 얼망을 먼저 가도록 할게요. 물론 제가 가는 템이 정답은 아니고 또 저도 피오라 상대할 때 선 불클도 많이 가고는 있는데, 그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좀 더 다양한 템과 또 이제 프리시즌이다 보니까 이제 좀 더 많은 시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얼망을 가고 있죠. 자, 일단 <laughs> 정밀을 들고 온 것 같은데, 이제 세대를 때리면 이제 저가 좀 더 데미지를 입히는 룬을 들고 온 것 같은데, 이렇게 이 스킬 한 번만 느려졌을 때 Q, 그리고 W 들교. 자, 나쁘지 않죠, 라인전. 제가 분명히 라인전이 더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이 스킬 한 방에 피 상황이 완전히 역전됐죠. 자, 돈도 지금 도벽을 이용해서 상당히 많이 벌었고, 뭐 일단은 뭐 피오라가 집에 간 것 같으니까 저는 천천히 라인 밀도록 할게요. 일단 정글러가 백업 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저도 어차피 텔로 복귀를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피오라 피를 많이 깎아놓고 라인 복귀를 하면 훨씬 더 유리하겠죠. 또 촉수 생겼을 때 W 딜교. 항상 W 딜교 할 때는 촉수가 이제 거리가 닿는 곳에서 W 딜교를 해주면 훨씬 더 촉수를 만일 맞는다면 훨씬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죠. 자, 일단 라인을 밀어 놓기는 했는데 이 스킬은 최대한 신중하게 당겨야 되죠. 자, 살짝 위험한데, 이거는 <laughs> 미니언 끼고 싸워가지고 살았죠. 이거 그냥 싸웠으면 지는 거였는데. 자, 이거를 느려졌을 때 Q. 너무 아까운데요? 오, 나이스. 그래도 다행이네요. 풀 교환이 돼가지고 저만 풀 빠졌으면 진짜 깜짝이야. 자, 제가 얼망을 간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첫 템은 요림의 주먹을 가도록 할게요. 지금 렉사이가 있죠. 자, Q skill, 아유, 안되겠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건 좀 프리징을 조금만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top 라인전을 할 때 적 정글을 불러들였을 때 아무 이득도 못 보게 하면 팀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죠. 자, 천천히 라인 빌드. 그리고 투도란 검이네요. 또 상대가 이렇게 도란검을 두 개를 갔다라는 거는 라인전을 좀 더 강하게 가겠다라는 의지인데, 저는 지금 저도 사실 도란의 검을 가진 않았지만 부패의 물약을 갔기 때문에 사실상 도란검 하나 정도라고 보면 되는데, 투도란 검을 갔을 때는 죽어주지만 않으면, 죽어주지 않고 제가 먼저 코어템이 하나라도 먼저 나오면 훨씬 더 유리하죠. 자, 2 땡기고, 자, 그리고 항상 2를 땡겼을 때 영혼이랑 이제 촉수 그 본체가 같이 맞는 각이라면 이게 Q스킬을 같이 맞는 각으로 쏴주는 게 굉장히 좋죠. 자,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오라 입장으로서는 CS 손실도 굉장히 많죠. 제가 아까부터 라인을 지금 조금씩 밀긴 했는데 좀 많이 민 게 아니라서, 자, 일단 시야를 해주고 이대로만 간다면 저도 나쁠 거 없죠. 왜냐면 피오라도 물론 왕기캐긴 하지만 저는 또 도벽이기 때문에 이제 성장 속도가 훨씬 더 빠르고, 또 이제 투도랑 간 것도 크죠.
자, 이제 제가 얼어붙은 망치를 처음에 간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이제 거인의 허리띠를 갖고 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풀 영상보다는 이렇게 이동하는 장면이나 또 이제 제가 죽어있는 장면이나 좀 불필요한 장면은 최대한 편집을 해가지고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게 편집을 하고 있고, 자, 라인 계속 압박하도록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자크님 와준다고 하니까 다이브도 가능하죠. 뭐 탱커나 이런 챔프들이었으면 모르겠지만 피오라는 뭐야, 내려갔네. 피오라는 또 충분히 응수만 어떻게 잘 보면 다이브도 가능하고.
포탑이
자, 그래도 지금 이제 자크가 올라오고 있는데 피를 최대한 빼주는 게 좋죠. 자, 반피 정도 이 정도 빼놨으면 충분히 다이브 할 수 있죠. 또 자크는 패시브도 있으니까. 자, 일단 응수부터 빼고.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죠. 일부러 궁극기 타이밍은 피오라 응수를 기다렸다가 썼죠. 사실 궁극기를 쓰고 W를 바로 찍었을 때 피오라가 응수를 써버리면 좀 많이 손해를 볼 수 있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자크 되게 귀엽네요. 조그마니까 되게 귀엽고, 저는 또 이제 도벽 때문에 <laughs> 지금 덩치가 커지는 영약을 먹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는 바로 텔 타서 얼망 사가지고 간 다음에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얼망 사고 탈진까지 걸어줬네요. W를 느려지게 한 다음에 E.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항이 격렬한데요. 자, 저는 이제 텔이 없기는 한데 일단 봇을 밀도록 할게요. 진이 탑에 있고, 피오라도 어차피 죽어있고 아마 봇에 텔을 타고 간 것 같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러면 뭐 게임은 굉장히 나쁘지 않죠. 저는 일단 피오라가 보수로 올 것 같은데 진이 탑에 있으니까 우직하게 밀도록 하고 또 이제 얼망을 최대한 이용을 하도록 할게요. 만일 솔킬을 딴다라고 하면 얼망이 있기 때문에 W로 먼저 찍어준 다음에 이렇게 스킬 샷을 맞추면 일단 뭐 얼망 효과가 기본 공격을 사용하면 상대방을 느려지게 하는 건데 일라오이 W, 자, 이끌고 바로 가. 자, 이번에는 사실 살짝 실수를 했거든요.
처치했습니다.
제가 아까 궁극기를 사용하고 응수를 기다리라고 했는데 좀 응수 타이밍에 궁극기 W 다 썼죠. 초시계 팔고 이제는 불클 가도록 할게요. 어찌됐든 불클을 선템으로 안 갔을 뿐이지 일라오이한테 불클은 진짜 정말 좋은 템이라서 또 이제 제가 뭐 영상마다 자주 말씀드리고 있기는 한데 제가 죽음의 무도 중무를 많이 갔었는데 이제 뭐 방간눈? 물간눈이 사라진 이후로는 제가 지금은 이제 안 가고 있죠. 물간눈 있을 때는 이제 선템으로 이제 탱커들이 나왔을 때 선중무를 가면 재미를 <laughs> 많이 봤는데 지금은 뭐 무조건 공격력 룬밖에 없으니까. 자, 그래서 뭐 이제 2코어로는 불클을 가고 3코어로는 정령의 형상 가는 게 나쁘지 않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제가 제 영상을 자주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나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맨날 영상마다 진짜 템이 너무 뒤죽박죽이라서 헷갈리실 수가 있을 텐데 지금 뭐 프리시즌이고 또 많은 템을 시도, 제가 처음에도 <laughs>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제가 핵심은 한 1월달쯤 이제 본 시즌이 시작하기 한 2, 3주 전에는 이제 일라오이 제가 아직은 많이 부족한데 실력도 많이 쌓고 또 이제 연구도 많이 해서 좋은 템트리, 좋은 룬을 이제 찾은 다음에 한번 일라오이 공략 영상도 제작해볼 예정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은 뭐 우직하게 밀고, 지금 텔이 없긴 한데 일라오이 자, 이건 침착하게 이 아무거나 하나 끌고, 일단 나이스죠. 이거 얼망이라서 질리언도 있어서 그냥 포기했고, 방금은 궁풀 각이 좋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한타 일어난 것 같은데 궁이 없어서, 자, 그래도 얼망이 있기 때문에 슬로우 정도는 해줄 수 있죠. 자, 그래도 한 명씩 교환한 거라서, 자, 이제 용 챙길 동안 좀 안전하게 용 먹을 수 있게 앞에서 좀 막아주고, 자, 이거 계속 쫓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top 정리하도록 할게요. Top을 일단 좋은 라인으로 만들어 놓고 한타가 일어날 것 같으니까 빨리 합류하도록 할게요. 이미 한타 <laughs> 일어났죠. 근데 지금 피오라도 없이 4대4라서 일단 빨리 합류하도록 할게요. 피오라 이제 왔네. 자, 느려지게 하고 2. 지금 응수 있어서 궁 안 쓰고, 자, 이거 계속 쫓아가 볼게요. 이거 죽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궁 강화된 상태라서 지금 막 맞고 있는데. 오케이. 저기 4명이서 뭉쳐서 가면은 운 좋으면 저렇게 맞죠. 자, 풀이 있어서 나이스. <laughs> 자, 이러면 억제기까지 밀죠. 억제기까지 밀고, 저는 억제기 민 다음에 이제 보스로 가서 어그로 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자, 일단은 빠지고 바론에서 5대5 하는 것도 좋은데 지금은 제가 피오라보다 훨씬 더 1대1 강하니까.
자, 일단 보스로 왔는데 텔 잘 봐야죠. 오, 나이스.
적을 처치.
잡았다. 네, 죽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가 없어서.
적을 처치.
아, 와드 있다. 근데 안 가도 될 것 같죠? 일단은 밀도록 할게요. 싸움이 안 날 것 같으니까 이제. 자, 뭐 일단은 온다고 하네요. 온다고 하면은 싸우면 되죠. 솔직히 이게 지금 안 오면은 바론을 먹으면 되는데, 자, 오면은 같이 이제 한타 해도 되죠. 자, 이 땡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나이스죠. 사실 지금 바론을 가도 되긴 했는데 이런 식의 한타도 진짜 나쁘지 않죠. 게임은 마지막 한타로 이겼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짜 정말 대단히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릴게요. 딜은 명예는 3개를 받았네요. 딜은 <laughs> 1등을 했네요.